써주셨어요. <laughs> 예. <laughs> 오랜만에 오셨어요, 그죠? 예. 좋은 질문 많이 써주셨습니다. 프로페셔널 해주고 싶습니다. 나이 들면서 목소리, 음색이 나빠지고 호흡도 짧아지는 느낌입니다. 부족한 부분도 많지만 목소리가 가장 고민입니다. 이 부분을 꼭 채우고 싶습니다. 목소리의 원리는 간단합니다. 악기입니다. 악기. 바람, 피리, 공명통. 그러면 지금 고민하는 음색이 나빠지고 호흡이 짧아진다는 건 이제 체력이 딸린 거죠. 호흡. 그건 나이가 들어설 수도 있고 건강이 안 좋아진 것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호흡법 자체가 흉식 호흡이 자꾸 되니까 그런 걸 수도 있습니다. 호흡은 연습하면 좋아질까 나빠질까요? 좋아집니다. 나이하고 상관없이 호흡은 좋아집니다. 패티김이나 이런 분들 아직도 오래 하시잖아요. 그러니까 훈련을 하셔야 돼요. 따로 호흡법을 복식 호흡법으로 할 수밖에 없고요. 호흡은. 그 다음에 음색이 나빠지는 거는 이제 성대가 나이가 먹어간다는 건데요. 성대를 늙지 않게 하는 방법은요. 큰 소리를 안 내는 방법이 있고요. 또 적당히, 그러니까 근육은 너무 무리하면 안 되잖아요. 그리고 너무 안 써도 안 되잖아요. 적당한 크기의 소리를 꾸준히 내는 거. 이것도 역시 낭독입니다. 이게 평소 친구들이랑 말할 때랑은 훈련이 안 돼요. 그거는. 근데 책을 내가 혼자 소리내서 읽으면 어쨌든 내가 가장 편안한 목소리를 내죠. 소리 지르진 않을 거 아니에요. 그렇죠? 힘이 빠진 상태에서 편안하게 낸다고요. 읽으면 저 같은 경우는 번잡하고 시끄럽고 더러운 거리를 지났다. 사람들이 입은 입성도 땅바닥도 꾀재재한 먼지 빛깔을 하고 있었다. 이 정도 소리 내겠죠. 요게 내가 가장 낼 수 있는 편안한 소리잖아요. 이럴 때 근육이 적당히 치는 거예요. 그리고 허밍. 우리 학생들도 이게 막 지나다니면 그런 거 많이 볼 거예요. 이거 많이 해요. 허밍. 목 푸는 거예요. 아주 편안하게 이렇게 강의를 하거나 말을 많이 하기 전에 충분히 목을 풀고 물을 마시고, 물을 많이 마시고, 이제 그러고 보니까 오늘 물이 없네. 내가 좀 괜히 힘드네. <laughs> 물을 많이 마시고, 내 학원인데 물이 없어? 딴 데 가면 내 거니까 그런가 봐. 다른 데 가면 물을 항상 주는데 <laughs> 내가 나를 챙기질 않네. <laughs> 물 많이 마셔야죠. 그래서. 그리고 혼자 있을 때 호흡법 훈련을 많이 합니다. 특히 이제 대중교통 이용할 때요. 이렇게 서서 이렇게 의식적으로 마실 때는 코로 마셔야 돼요. 뱉을 때 입으로 이렇게 호흡 훈련을 많이 합니다. 이 부분.